최상층 비공개 만찬장이 낮은 현위로 숨을 고르던 그 밤, 샹들리에의 반짝임이 와인 표면에 미세한 파문을 새기고 있을 때 사람들의 대화는 예의 바른 온도에서 오르내렸다. 그리고 무대 조명이 한 칸 내려앉는 순간 풍경의 색이 달라졌다. 손빈아가 걸어 들어왔다. 반짝이는 장식도, 과장된 동작도, 시선을 낚아채려는 재간도 없었다. 구두가 카페트 위에서 낸 조용한 마찰음, 오른손이 마이크를 잡는 각도, 들숨과 날숨이 겹치는 지점에 깃든 아주 작은 정적. 이야기는 그 여백에서 시작되었다. 첫 소절은 부드럽게 꺾이지 않았다. 제목의 음절을 입술이 조심스레 열어 보이는 동안 관객의 등줄기를 타고 그 촉감이 번졌다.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은 흔들리지 않는 중간의 온도를 지키되 끄듬을 미세하게 열어 남기는 균형. 스트링은 종이장처럼 얇게 깔리고 피아노는 가사의 선명도를 위해 음 블록을 최소화했다. 고개를 과장되게 젖히지 않고 자음의 모서리를 둥글게, 모음의 길이를 호흡에 맞춰 천천히. 마이크 헤드와 입 사이의 거리는 놀랄 만큼 일정했고 그 담백함이 오히려 감정의 진폭을 확장했다. 그리고 후렴 앞 영 점 오 초. 사운드 엔지니어가 페이더를 올린 게 아니라 노래 자체가 만든 지연. 그 짧은 틈이 어떤 이에게는 다섯 해의 겨울로, 어떤 이에게는 다섯 장의 편지로 늘어났다. 그 순간 객석 한가운데 앉아있던 현대차그룹 회장으로 알려진 인물의 눈빛이 잠시 초점을 잃었다가 돌아왔다. 소리 없는 한숨, 눈가에 가볍게 번지는 윤기. 요란한 오열이 아니었다. 오래 붙어있던 낙엽이 제 가지를 떠나는 순간처럼 자연스러운 흔들림이었다. 그는 그 영 점 오 초에 자신의 오래된 밤 몇 장을 겹쳐 올려놓은 듯했다. 노래가 끝나고 박수는 조금 늦었다. 늦었다는 말은 준비가 덜 되었다는 뜻이 아니라 마음이 먼저 움직인 뒤 몸이 뒤따르는데 시간이 걸렸다는 뜻이었다. 그리고 모두가 보았다. 첫 박수의 주인을. 그가 먼저 일어나 양손을 치켜들었다. 직함이 아니라 한 사람의 관객으로서. 무대 앞으로 걸어나와 짧게 악수를 청했고 마이크가 꺼진 상태에서 단 한 줄을 남겼다고 한다. 오늘 당신의 노래를 들으며 제 인생을 한 번 더 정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문장 하나가 객석과 무대 사이에 놓여있던 모든 높낮이를 평평하게 만들었다. 그때부터 이야기의 파문이 도시를 돌기 시작했다. 회장이 감동의 표시로 플래그십 세단을 보냈다더라. 서류 봉투도 명함도 없이 손글씨 메모 한 장만 곁들였다더라. 문이 닿이는 소리마저 눈 위를 걷는 듯 부드럽다더라. 처음에는 누가 시작했는지 알 수 없었다. 그러나 입을 다물지 못한 눈빛과 뒤늦게 확인된 배송일과 차량 색상, 조수석 글러브박스에 들어있었다는 작은 카드의 소문이 목격담 사이사이를 설득력으로 메웠다. 사실 여부를 따지는 사람도 있었지만 이번만큼은 확인보다 공감이 앞섰다. 왜냐하면 이런 종류의 박수와 이런 종류의 지연은 기획으로 만들 수 없다는 걸 우리는 어쩐지 본능적으로 알고 있기 때문이다. 그리고 오늘의 화제. 손빈아, 현대차그룹 회장으로부터 고급 세단 선물 받았다. 사람들의 눈썹을 치켜세우는 제목 뒤에 숨어있는 비밀은 무엇일까?
두 사람의 관계에 충격적인 비밀이 있다고? 막장식 전개를 기대했다면 실망일지 모른다. 그 비밀은 추문이 아니라 타이밍이었다. 계산된 거래가 아니라 호흡이었다. 서로를 모르는 두 사람이 단 하나의 영 점 오 초를 사이에 두고 같은 기억의 문을 열어젖혔다는 사실. 이름을 모르는 사이에서 시작된 낯선 연대, 그게 이 밤의 본질이었다. 물론 선물의 이야기는 구체적일수록 대중의 상상력을 깨운다. 하염없이 돌아가는 헤드라인과 썸네일은 자동차의 배지와 가격표를 들이밀며 감탄을 부른다. 그러나 정작 무대 뒤에서 들려온 또 하나의 한 줄은 더 조용하고 더 무거웠다. 제 노래에 기울여주신 마음이 더 큽니다. 이 차는 부모님께 드리고 싶습니다. 이 문장이 퍼져나가자 사람들의 반응은 의외로 절제되었다. 자랑이 아니라 감사, 과시가 아니라 예우, 그 단어들이 다시금 서로를 부르기 시작했다. 여기서 두 사람의 관계에 숨겨진 비밀이 도착한다. 관계는 보통 과거의 인연과 현재의 필요로 엮인다. 하지만 그날의 관계는 현재의 호흡이 과거의 기억을 깨워 만든 즉석의 다리였다. 회장 역시 언젠가 어디선가 음악이 사람을 구하는 순간을 보았을 것이다. 가족일 수도, 오래전 스스로일 수도, 이름 없이 지나간 누군가일 수도 있다. 구체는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것은 그가 직함을 벗고 한 사람의 관객으로 서 있었고 손빈아가 스포트라이트의 각도를 줄이며 한 사람의 청자로 노래했다는 진실이다. 관계의 비밀은 접촉면의 크기가 아니라 밀도라는 것, 그 밀도를 영 점 오 초가 만들었다는 것, 그것이야말로 충격적일 만큼 단순했다. 손빈아의 길은 그런 밀도를 오래 쌓아온 시간의 다른 이름이었다. 티비 스튜디오의 완벽한 세팅보다 바람 방향이 수시로 바뀌는 야외 행사장에서 더 많은 밤을 보냈다. 지방시장 골목의 트럭 무대, 튀김 냄새와 풍선 헬륨이 섞인 공기, 매번 달라지는 앰프의 성향을 손바닥 감각으로 잡아내던 반복. 어떤 날은 중저역이 뭉개지면 호흡으로 톤을 교정했고 어떤 날은 반주 템포가 밀려오면 횡격막을 더 길게 붙들었다. 박수가 적은 밤에도 그는 다음날 악보를 다시 폈다. 첫 호흡을 어젯밤보다 영 점 이 초 길게 잡아보며 그 영 점 이 초가 언젠가 누군가의 삶을 멈춰 세울 영 점 오 초로 자라날 것을 믿었다. 그래서 그의 루틴은 선물의 소문이 도시를 휩쓸어도 변하지 않았다. 리허설에서 마이크와 입 사이 팔 센티미터를 지키고 이 절 코러스에서 호흡의 치점을 일 절과 다르게 잡고 브리지에서는 스트링 섹션의 볼륨이 톤을 덮지 않도록 엔지니어와 시선을 맞췄다. 공연 전에는 단 음식을 피했고 쉬는 시간에는 미지근한 보리차로 목을 달랬다. 객석을 넓게 훑지 않고 한 사람의 얼굴을 잠깐 바라보고 한 줄을 건넸다. 노래를 숫자의 속도보다 느리게, 도시의 속도보다 한 박자 뒤에, 멀리 가기 위해. 그렇다면 고급 세단은 무엇이었나? 감동의 증표였을까? 대기업의 매너였을까? 혹은 한 사람의 밤을 기억하고 싶다는 조용한 선언이었을까? 그의 메모는 브랜드 로고보다 먼저 도착했다. 감동받았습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단순해서 오히려 믿음이 갔다. 이 한 줄은 누군가에게는 자동차보다 큰 선물이 되었다. 노래가 사람을 흔들었고 흔들린 사람이 예의를 선택했다는 증거. 선물의 엔진은 출력이 아니라 마음이었다. 두 사람의 관계를 파헤치려는 시선은 언제나 디테일을 원한다. 어디서 처음 만났나, 누가 먼저 연락했나, 어떤 대화가 오갔나. 하지만 이 경우 비밀은 디테일의 부족에서 생기지 않는다. 오히려 과잉의 디테일이 본질을 가린다. 그날의 비밀은 서로의 이름조차 모르는 두 사람이 노래의 호흡 하나로 같은 기억의 방에 들어섰다는 사실. 관계를 만든 것은 인맥도 거래도 야망도 아닌 뒤늦게 시작된 박수의 타이밍이었다. 그것이 충격적일 만큼 단순하고 그래서 더 믿을 만했다. 그 밤 이후 온라인은 질문과 환호로 들끓었다. 회장님, 왜 거기서 우셨나요? 차보다 값진 선물은 눈물이라는 말, 이런 게 진짜 문화라는 평. 물론 회의적인 눈길도 있었다. 그러나 반론조차도 결국 한 지점으로 모였다. 계획으로는 만들 수 없는 영 점 오 초의 느림, 그 느림이 만든 공기의 밀도. 사람들은 그것을 구분한다. 눈앞의 쇼와 가슴의 흔들림을. 그리고 이 밤은 분명 뒤쪽이었다. 지금 우리는 제목을 다시 읽는다. 손빈아, 현대차그룹 회장으로부터 고급 세단 선물 받았다. 두 사람의 관계에 숨겨진 충격적인 비밀 공개. 공개할 비밀은 이미 무대 위에서 드러나 있었다. 호흡 하나, 지연 영 점 오 초, 한 줄 메모. 그 모든 것이 같은 방향을 가리킨다. 직함이 쉬어가고 기억이 불을 켜는 밤, 한 노래가 사람을 멈춰 세우는 힘. 선물보다 큰 선물은 마음이라는 것, 비밀보다 강한 기록은 기억이라는 것. 그래서 그는 오늘도 무대에 선다. 입술을 적시고 마이크를 고쳐쥐고 한 사람의 속도로 숨을 쉰다. 그리고 그 숨은 다시 우리 각자의 이름을 부른다.